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 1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2장 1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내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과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최근에 신문기사 중에 이제 그런 내용을 읽었습니다.
경차 두 대가 설 수 있는 자리에 한 대 큰 차를 이제 주차한 차량 차주에게 연락을 취해서 이동 주차를 부탁을 했더니 그럼 어디에 주차를 하라는 말이냐라고 하면서 이제 도리어 큰 소리를 쳤다 하는 내용입니다. 더불어 주차장 입구를 막고 있는 이제 차량에게 연락을 취해서 차를 치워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한 경비원에게는 또 아침부터 전화해서 나를 귀찮게 한 것에 대해서 이제 사과하라 하는 이야기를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잘못한 것을 모를 때에 얼마나 더 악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우리 사회에 현재 일어나고 있는 한 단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모습이 지금 이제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이 사울에게서 그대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사울은 이 다윗에 관한 소식을 이제 도엑을 통해서 전해 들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신하들을 모아놓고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의 내용이 이제 어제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보게 되면 이 다윗을 비난하는 내용으로 일관을 합니다. 이제 이때 단순히 다윗만을 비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너희들이 다윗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그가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이나 백부장을 삼겠느냐라고 하면서 특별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사울 가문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다윗에게서 받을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로 일단 이야기를 시작을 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8절에서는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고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또 나를 위하여 슬퍼하는 자도 없고 내 아들이나 내 신하들이 선동하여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함에도 불구하고 내게 알리는 자가 없다라고 하면서 마치 자신의 외로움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이제 이 신하들에게 호소하는 듯한 내용으로 지금 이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이런 일들이 하나 일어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제 과장된 해석과 또 왜곡을 통하여서 오히려 지금 이 사울이 백성들을 선동하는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무시를 하고 지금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이제 결과에 대해서만 원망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뭐 이런 일은 사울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들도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정말 내가 지금 겪어나가고 있는 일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이걸 늘 정확하게 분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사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든 어려움의 출발점은 스스로 갖지 않아도 될 생각을 가지면서 괜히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살아있는 다윗이 괘씸하기도 하고 그와 모든 일을 무슨 일을 했다고만 하는 이야기를 듣기만 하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다 미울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지요. 또 그런 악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자기 편을 만들어야 되는 문제도 있고 또 스스로 외로움에 빠지는 것도 거부하고 싶다 보니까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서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전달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러는 중에 이제 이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는 사단은 꼭 도엑 같은 사람의 마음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 악이 지금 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막아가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는 이 도엑이 앞장서서 이제 자신이 겪은 일들을 다 사울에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이 이 아히멜렉 제사장 가까이에 있을 때에 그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에게 칼과 먹을 것을 주는 사실을 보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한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정직한 고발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과연 이 정직한 고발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하는 사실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아주 끔찍하게 나타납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이 사울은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 아히멜렉 제사장 가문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심지어 뭐 아이와 가축들까지도 다 불러오게 명령을 내렸던 것으로 이제 여겨지고요. 그렇게 해서 이 아히멜렉 제사장이 이르렀을 때에 사울이 그에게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 다윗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여기서도 역시 앞서 마찬가지로 이 아히멜렉이 전혀 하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은 일을 지금 스스로 자신의 생각 속에서 만들어서 이 아히멜렉을 비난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 아히멜렉이 이 다윗과 공모한 것처럼 또 다윗을 위하여 그냥 떡과 칼을 준 것처럼 심지어 이제 매복하였다가 사울을 치게 만드는 것처럼 스스로 지어낸 이야기를 가지고 이 아히멜렉까지도 큰 범죄자로 이제 몰아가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아히멜렉 입장에서는 좀 난처한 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변론을 시작을 하는데 그 변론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먼저 다윗을 위한 변론입니다. 그 변론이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라고 하면서 지금 몇 가지로 다윗을 설명하는데 틀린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보신 대로 이 다윗이 왕의 신하 중에서 정말 충실한 왕이 신하이지요. 그가 전쟁터에 나가라고 하면 나가서 적군을 다 물리쳐 주고요. 또 왕실에 들어와서는 악기 들린 이 왕을 위하여서 수금을 타며 연주를 해줄 정도의 충성을 있는 대로 다 바친 귀한 사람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왕의 존귀한 자인 것이 틀림이 없고요. 심지어 왕의 사위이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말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서든 이 사울을 설득하기 위하여 굉장히 애를 쓰는 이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거기서 이제 더해서 지금 이런 일을 행한 것이 자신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에 따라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이 다윗을 위하여 언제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전쟁에 임하는 것을 도와주는 일을 멈춘 적이 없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다윗이 행한 일에 대해서 이 아히멜렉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실제로 다윗이 아히멜렉을 찾아왔을 때 왕에게 쫓기고 있다는 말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다윗이 오히려 거짓말을 하면서 지금 내가 왕의 비밀 행사를 하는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함께하는 몇 사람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먹을 것이 있으면 좀 줄 수 있겠느냐 해가지고 아히멜렉은 뭐 왕의 귀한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이 사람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도 아니하연 상태에서 배고프다고 하니 이제 바꾸는 제사 떡을 갖다가 주겠다라고 해서 먹인 것밖에 없는데, 마치 이 모든 일들이 다윗과 아히멜렉이 공모를 한 것처럼 이제 이 사울이 오해를 했든지 아니면 이제 도엑이 거짓으로 전달을 했든지 한 이 결과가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으면 사울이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 생각해보면 이 다윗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적지는 않잖아요. 그가 세운 공로가 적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를 귀히 여겨야 될 이유는 정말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이 피해망상이나 과대망상에 사로잡혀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즉시 명령을 내려서 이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한 거예요. 문제는 신하들이 봤을 때에도 이 아히멜렉의 말이 틀리지도 않거니와 더더군다나 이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오늘 본문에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 제사장들을 죽인다라고 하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왕의 명령이 내려졌다 할지라도 이 신하들은 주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울왕이 도엑에게 명령을 내리면서 너는 제사장들을 죽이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는 바람에 이제 이 도엑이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함께 그 마을에 있는 모든 남녀와 아이들과 심지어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까지 다 칼로 쳐서 해하게 됩니다. 이때 죽임을 당한 제사장이 한 85명 정도 된다라고 할 정도로 얼마나 끔찍한 살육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지요. 신하들조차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었다라고 생각했던 이 제사장들을 지금 이 한 사람 도엑이 아니면 뭐 그와 함께했던 에돔 사람들이 이 일을 같이 저질렀다고 여겨지는데요. 어찌되었건 사울이 돌이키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살육이 일어나는 현장에서 이 아히멜렉의 아들 하나가 이제 피해 가지고 다윗이 있는 데까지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지금까지 사울이 행한 일과 제사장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다 전달을 하는데요. 그 모든 일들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이 다윗이 보인 반응 중에 첫 번째가 이제 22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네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다 나의 탓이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하게 되는 문제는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폐하시려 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세우려고 하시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는 것이지요. 그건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대로 사울은 모든 것이 다 남의 탓이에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다윗 탓이고 요나단 탓이고 또 신하들 탓이고 지금 제사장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자가 없다라고 하면서 실은 그 모든 일의 원인이 자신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은 전혀 생각하지 아니한 채 남의 탓으로 돌리다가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면서 악이 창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지금 이 다윗은 이 일이 사울로 말미암아 비롯된 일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탓이로다라고 하는 말을 통하여 자신의 책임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남은 바 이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이라도 살려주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나와 함께 있자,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나의 생명을 찾는 자이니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 큰 슬픔을 당하고 끔찍한 일을 겪은 아비아달을 위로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문제나 혹은 결과에 대해서 누구 탓이냐 누가 원인이냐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로 인한 많은 죄악의 결과들에 대해서조차도 실은 우리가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책임을 다 예수님께 떠넘긴 사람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 내가 그걸 책임져야 돼? 그게 왜 내 탓이야? 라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내 탓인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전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구원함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그저 누가 그 일을 저질렀든지 그게 다 내 탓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인정하고 그 사람을 위하여서나 나를 위하여서나 회개하고 그 사람을 위하여서나 나를 위하여서나 하나님의 은혜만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풀어가시기를 간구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이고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의 선한 뜻이 기도하는 우리를 통하여 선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우리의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간구와 믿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가 말씀과 진리를 알지 못할 때에는 모든 것이 남 탓이고 원망할 대상들 뿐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뭐가 잘못됐느냐고 따지면서 남의 문제로만 돌리고 싶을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많은 원인이 우리에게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들을 책임지고 감당해 주신 분은 주님이시기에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님 전에서 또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이라면 감당할 만한 능력도 주시고 감당할 만한 지혜도 주시고 또 품을 만한 사랑과 포용력도 더하여 주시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 된 그 은혜를 우리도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전히 피해망상과 과대망상에 빠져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모든 악한 생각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선한 해석과 선한 생각들을 가지고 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일을 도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주의 백성들 가운데에 병마와 고난과 또 가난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는 자들이 있사옵나이다. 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과 싸우는 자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능력 가운데 고침받고 다시 강건하게 일상을 이어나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 부요하게 하여 주시고 낮은 자 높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옵나니 약속의 말씀대로 은혜를 베푸셔서 모든 것에서 헤어나고 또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은 명절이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늘 한결같이 선교와 사역을 위하여 애를 쓰고 계십니다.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넉넉한 믿음과 강건함을 가지고 여전히 이어나가야 되는 선교지의 모든 사역들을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를 위하여 수고한다는 모든 위정자들이 남 탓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신의 책임으로 인정하고 정말 국민과 나라를 위하여 선한 결정들, 선한 선택들을 바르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